플러스 먼저 연결하고 마이너스 연결하고, 예, 가보겠습니다. 타이어 공기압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저는 플러스 제끼고, 어이씨, 네, 마이너스도 제끼고, 그리고 케이블 같은 거를 플러스를 잘 꽂아주고 마이너스 잘 당겨주고, 그러면 딱 됐죠? 이제 가보도록. 미리 꽂아놨고요. 지금 타이어 공기압이 34, 36 정도 맞추려고요. 옆에 전원 스위치가 있어요. 측면에 엄지손가락 눌러보겠습니다. 됐어요. 네, 바람 넣기 쉽죠? 예. 저도 처음에는 어려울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재밌네요. 그러면 다시 이거를 조립을 해야겠죠? 먼저 공기압을 이렇게 놓던데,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놓고 이렇게 하던데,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했나? 아니, 아, 여기 라인이 있네요. 여기 라인에 맞춰갖고 꼭 이렇게 꽂고 들어가! 들어가! <laughs> 들어가! 들어가! 들어가란 말이야. 예, 이렇게 하고서 뒤집어서 이제 케이블 예쁘게 말면 되겠습니다. 아이. 소리가 안 나네. 아무튼 이렇게 하면 돼요. 네. 끝. 타이어 공기압 그리고 실란트 휴대용 키트입니다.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